안녕하세요. 매일 미국 주식 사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2020년 4월 2일입니다. 장이 그만그만하네요. 다우는 마이너스 0.5%, 나스닥은 마이너스 0.2%. 그만그만해요. 막 팍팍 떨어지는 건 별로 없고, 얘 월그린 부츠 약국이었나? 편의점처럼 생긴 약국. 그런데요, 그랬는데, 오, 알트리아. 저는 그 XLK가 있었는데 이 SPYG가 저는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중복되는 것 같아서 걔는 지웠어요. 파는 건 아니고 <laughs> 지웠어요. 눈에 사라지게. 그래서 XLK는 지우고 SPYG를 앞으로는 좀 많이 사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또 딴 데는 어제 메드트론이 제가 사고 엄청 떨어졌더라고요. <laughs> 여긴 이제 고배당, 월배당. 리얼티인컴 46까지 언제 떨어졌지? 아, 대박이네. 53에서 46까지 어제 그렇게 떨어졌나 보구나. 아우, 얘 사야 되겠다. 리얼티인컴 또, 아, 요즘에 너무 리얼티인컴만 사나? 아, 너무 리얼티인컴 많이 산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게 꽤 괜찮아 보여요. 아, 오늘 근데 오늘도 SPYG 조금 사게요. 아, 뭐야, 나스닥 오르네. 빨리 사야 된다. 빨리 사야 되겠다. 아, 올랐어요. SPYG 이제. 제가 한도 또 던져줘야 35로 2개, 오늘도 3개, 아, 2개 사자. 왜냐면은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늘은 SPHD가 조금 사고 싶어졌거든요. <laughs> 월배당주는 그러면서 배당 수익률은 한 6% 정도 되는 이 월배당주 SPHD. 얘는 잠깐 한번 보자. 얘도 얼추 배당 성장을 해요. 하면서 떨어져요, 요번에. 그러니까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얘. 42였는데 지금 28. 가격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SPYHD. 얘는 제가 한 주 사놨었는데 오늘 조금 더 사서 29로, 아, 뭐야, 29로 사야지. 29로, 70 지금 사놨으니까 4개, 5개 사면 되겠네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됐어요. SPHD 정말 좋죠. 이거 제가 아 그런가 뭔가 이러다가 월초님 영상 보고 제가 아주 깜짝 놀래갖고 와 이렇게 좋은 거였어? 그러면서 완전 다시 봤잖아요. 한번 다시 볼까요? SPHD. 요걸로 보면 되겠죠. ETF SPHD 28.39. 나 얼마에 사줬냐? 28.55에 사줬구나. 얘가 holdings, 여기 속해 있는 회사들을 한번 볼게요. IBM, 뭐야 이거? 월리엄스? 아, IBM이 아니구나. IRM이구나. 아, 지금 벌써 졸린가? <laughs> 영어로 봐야 되겠다. 필립 모리스. 아, 요거 오늘 좀 많이 떨어졌는데, 알트리아. T도 있고. 좋아 보이는 애들이 많아요. IBM 여기 있구나. 아, 아이론 마운틴, 철의 산, 철강회사인가 보죠. <laughs> 윌리엄 컴퍼니. 이름이 뭔가 고급져 보이는데 뭔진 모르겠어요. 이렇게 분포돼 있고, 그리고 어? 떨어져. 뭐야? 아닌데? 아, 저거 지연 시세구나. 이게 실시간은 오르죠. 웬일이지? 보자. 뭐 있었더라. 여기 보고 dividend 좀 보죠. 6.13%. 하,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예. 먼슬리 매달 준다는 거잖아요. 하, 너무 좋아요. 지금 저는 이렇게 확 떨어진 애들 너무 좋아하거든요. 좋았어요. 예. SPYG도 한번 여기서 다시 한번 볼까요? SPYG. 얘는 이제 보자. 1.6% 배당 수익률은 조금 낮지만 얘는 그래도 회사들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제도 봤는데 다시 한번 봐야 되겠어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페이스북, 구글, 비자, 마스터카드, JP모건, 이거 홈데포? 홈데포? <laughs> 대포? <laughs> 아, 이런 게 요즘 웃을 일이 없다 보니까 저런 시시한 거에도 <laughs> SPYG.
여기서 나머지 회사들까지도 좀 볼 수 있더라고요. 여기서 이게 아까 전에 봤던 거고 전부 다 보여달라 그러면 좋은 거 진짜 많아요. 넷플릭스, 엔비디아 다 이거 넷플릭스도 배당을 안 주잖아요. 어도비는 주나? 그리고 또 페이팔도 안 줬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안 주는 애들도 이제 이걸로 주니까 스타벅스도 있구나. 와, 좋다는 애들은 다 있네. 여기 줌은 없나? 줌? 줌? 줌 사고 싶은데 줌 배당을 안 줘서. 아, 줌이랑 우버도 배당을 안 주잖아요. 줌이랑 우버 사고 싶은데. 보자. 줌. 줌 테크놀로지. 이걸 사야 되나? 이걸 사야 되나? 어? 뭐야? 이거겠죠? 줌 비디오? 이거 맞나? 어떤 걸 사야 되는 거지? 줌 비디오 커뮤니케이션즈야? 아니면 줌 테크노? 여기서 보면 되겠지. ZM 줌 비디오 커뮤니케이션 한글. 이거 맞나 보네요. 이거 맞네, 이거. 줌, 나스닥에 상장돼 있구나. 줌 비디오 커뮤니케이션. 얘 ZM이었네. 나 ZOM인 줄 알았더니. 얘 뭐야, 얘는? 그러면 여태 잘못 찾고 있었구나, 내가. 이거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ZM. ZM이 들어있는 이 ETF를 보는 거죠. ZM. 이렇게 검색해도 괜찮더라고요. 여기 중에서 좀 유명한 애들. 아, 근데 딱히 없어요. 딱히 없고. 이거 이름 멋지지 않아요? 위스덤 트리, 지혜의 나무, 클라우드 컴퓨터. 이름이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위스덤 트리 클라우드 컴퓨팅 펀드. 괜히 멋있으니까 조금 사고 싶은데 이거 배당을 주나? <laughs> 배당 주나?
XLK랑 비슷한 애구나. 얘가 IYW랑도 비슷하고. 줌이 3.32%나 가지고 있어요. 얘네들이 주로 이 클라우드 서비스를 하는 애들인가 보죠. 오케이 타. <laughs> 그리고 어도비, 윅스도 있네. 윅스 이거 홈페이지 만드는 회사잖아요. 페이팔. 뭔가 좀 되게 신선한 애들이 많네요. 얘 배당 주나? 배당을 안 주네. 아, 그럼 또 노관심이죠, 노관심. <laughs> 그거랑 우버랑 줌을 포함하고 있는 ETF는 그 VTI인가? 그거 있잖아요. 그 전체 다 갖고 있는 거. <laughs> 모든 주식을 다 갖고 있는 <laughs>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아, 두 개, 그 우버도 갖고 있고 이 줌도 갖고 있고, 이거 두 개 다 갖고 있는 ETF가 있으면서 배당까지 주면 사겠는데 그런 건 없겠죠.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알려주세요. 우버 들어간 거나 이 줌 들어간 거 중에서 배당 주면서 쏠쏠한 애 있으면 <laughs> 좀 알려주세요. 갑자기 올라요 여기 지금. 와, 완전 나이스 타이밍에 샀어요 진짜. 이야, 아니 신의 한 수였네. <laughs> 일희일비하지 않아야 되는데 엄청 일희일비하죠. <laughs> 야, 이렇게 또 잘 사다니. 오늘은 이 정도 하고 제 포트폴리오만 좀 보고 끝내죠. 간단하게. 저는 이제 1년에 2361달러. 오늘은 그냥 시간도 남으니까 여기다가 이것 넣어볼게요. 아, 이건 아니지. SP ETF 가면 있겠죠. ETF 포트폴리오에서 SPHD를 5개 샀죠. 5개. 28.55에 5개. 그리고 저거 뭐냐? 하나가 SPYG 추가 2개. 당분간은 이 SPYG는 틈나면 그냥 살까 생각 중이에요. 한두 주라도.
꾸준히 SPYG만 모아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전체 2361이었는데 2371. 와, 1년에 받는 배당금이 10달러가 늘었죠. 그럼 이제 10달러씩 10년을 받으면 100달러가 될 거고, 걔가 20년을 받으면 응? 200달러? 얼마 안 되는구나. <laughs> 200달러. 20년 받아야 되는 거구나. 본전 찾으려면. 그래도 본전 찾고 난 다음부터는, 그 다음부터는 이제 다 나머지 돈은 그냥 보너스로 나오는 거잖아요. 좋아요, 좋아요. 20년 뭐 금방 지나가죠. <laughs> 막 이래. 그 다음에는 뭐 딱히 볼 건 없는데, 여기 제 거 중에서 많이 떨어진 거, EPR, NRG, 옥시, ARI, 메인 다 진짜 창창합니다. 델타 에어라인, 보잉. 얘네들이 배당만 줘도 내가 지금 주워 담겠는데 배당을 안 주니까 이게 참. 인베스코 언제 8.3달러까지 <laughs> 떨어졌어 얘. 대박이네. 인베스코 진짜. 인베스코를 사야 되는데. 인베스코, 잠깐. 인베스코 사면은 지금 거의 마이너스 50%니까 200달러 치면 25개 정도를 살 수 있네요. 와. 참, 원래는 12개 정도밖에 못 샀는데 13개, 25주를 살 수 있어요. 배당 수익률이 14%예요. 이렇게 줄까요, 얘가? 와, 대단하네. 그리고 이 SDIV도 거의 반토막 났네. 야. 그리고 FRT도 반토막 나고, 참 이게 언제 좋아질까요? 얘네들이 좋아지는 날이 올까요, 과연? 오늘은 이렇게 두 개 샀고 오늘도 아주 만족스러운 매매가 됐네요. 매매는 아니고 매수죠. 예, 이상입니다.